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일 다시 사 라운드 보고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봅시다. 아군이 사망하면 폭군에게 최대 체력의 사십 퍼센트를 부여합니다. 제국 한번 해볼까요? 일단 제국에는 지금 보니까 네 명이 있거든요. 네 명 중에서 제가 좀 괜찮다고 보는 거는 사미라 정도인데, 사미라가 또 도전자예요. 그래서 도전자를 좀 가져가고 가볼까요? 퀸 검으로 가져가겠습니다. 퀸으로. 제가 이거 다섯 라운드까지 고민해봤는데 사미라 가는 게 좋아 보이긴 하거든요. 사이온은 이제 너무 장난스러운 것 같고, 근데 중요한 건 제가 요거 몰아주기 제국 시너지와 관련된 걸 가져왔는데 제국이 좀 생각보다 <laughs> 맞추기 어려운데요? 이거 육 렙 일 월로 좀 치고 가도록 할까요? 일단 한번 돌려볼게요. 타릭은 안 쓸 것 같고, 어? 미라사? 용병 하나까지만 나와주면 좋겠는데? 제국! 용병! 이러면 지금은 제국 말고 용병을 좀 보겠습니다. 저 제가 가져온 제국 증강체가 아군이 죽으면 폭군한테 전달되는 거, 그래서 이거 허수아비도 <laughs> 포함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구인수 하나 주는 것도 저는 좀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봐보겠습니다. 저 아이템이 구인수밖에 줄 게 없거든요. 자, 이렇게 제국 시너지가 들어가면 기본적으로 추가 피해 육십 퍼센트가 들어가거든요. 여기서 이제 스포트라이트까지 주는 순간 피흡템 이거 한번 주고 맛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인수 하나 주도록 할게요. 구인수. 그리고 라위까지도 그냥 줘도 괜찮은데 얘가 어차피 반각을 스킬을 가지고 있어서 그것까지는 안 주고 다른 거 한번 줘보도록 할게요. 자, 요렇게 딜을 넣어주는 건데 지금 제국 시너지 때문에 딜이 좀 잘 나오거든요. 그리고 아군이 죽으면 요렇게 폭군한테 체력이 차요. 요거를 가져와서 음? 뭔가 느낌이 지금 살짝 괜찮은 것 같습니다. 곡궁 뒤집개. 이거는 단순히 도전자를 만들어 버리죠. 곡궁이 많이 남으니까 도전자를 만들고, 그리고 업해서 돌려가지고 좀 찾아보겠습니다. 탈론 스포트라이트 위치 좀 한번 볼게요. 아! 아 이거 스포트라이트 안 써야겠다. <laughs> 아니, 사도전자 가겠습니다. 사도전자. 이게 위치가 생각보다 안 좋아져가지고 한번 가볼게요. 제 일성이긴 한데 아군이 죽으면 최대 체력의 사십 퍼센트를 얘한테 주거든요. 자, 빨리 죽어요. 아군이 죽을수록 좋아요. 아군이. 그렇지. 저 이거 피바라기 두 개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피통이 워낙 커서 맞으면서 싸울 것 같은 느낌? 이런 식으로 다 잡죠 혼자? <laughs> 아 뭐야, 이게 일성이라고? 피통 삼천사백. 좋아요.
오케이, 좀 느낌 있다 이거. 제가 제국을 진짜 안 좋게 봤는데 이렇게 쓰니까 또 느낌은 있어요. 자, 이성만 붙여볼게요. 이성만. 됐다. 여기까지. 자, 한 번 더 봐보겠습니다. 여기는 요들인데 이거 아군들 앞으로 보내서 빨리 죽여야겠는데? 일단은 고정적으로 사미라가 폭군일 거예요. 얘 말고는 딜 많이 넣는 애들이 없어서. 와우, 이성되니까 좀 센데? 먹어볼게요. 오케이. 이게 얘네들도 피통이 좀 높아서 얘한테 체력을 많이 높여주네요. 근데 이제 얘가 오래 싸우는 만큼 그게 좀 필요하거든요? 거결 같은 거? 어차피 얘가 마지막까지 싸울 거라서. 아, 그래. 그리고 덧발. 자, 이제 덧발까지 줬기 때문에 보여주지 않을까요? 간다! 자, 일단 아군이 먼저 죽고 사미라가 정리하는 그림인데, 오케이. 좋은데요, 진짜로? 좋아. 자, 이거 완기했죠? 일단 풀 스택이라서 혼자 다 잡습니다. <laughs> 어, 아이고, 이거 용병을 사미라한테 도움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저 이거 가져가서 진짜 강한 사미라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용병을 정리를 하겠습니다. 정리하고 이렇게 넣어주면 깔끔. <laughs> 아이, 뭐야. 갑니다. 조금 위험한 배치긴 한데, 오, 좋아요. 아, 공격력이 아까보다 훨씬 늘어난 사미라. 나이프의 칼 때문에 공격력이 늘어난 거거든요. 좋아. 아니, 이거 아군이 죽기 전에 끝나버리는데? 찾았다. 이거 있을 때는 사미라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아니다, 그거는 확정짓지 말고 그냥 좀 쓸만한 것 같아요. 자, 여기서 허리띠 같은 거 주면 좋을 것 같은데, 아이고, 가엔? 일단 가엔은 피오라한테 줄게요. 가엔 한 개 주고, 어차피 누가 쓰든 거의 뭐 비슷비슷하니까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는 사미라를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옆에서 일단 예열을 하고 도전자 효과로 앞으로 들어가는 순간 공격 속도가 빨라져요. 그리고 구인수도 있어서 계속 빨라지고, 사이온 얘도 제국이라 얘를 쓰는 게 좋은데, 아니 거신이라 저 버려야 되거든요 저거를. 그게 뭐지? 도전자? 근데 도전자 쓰고, 아, 빼고 쓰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사제국? 제가 어차피 지금 구인수도 있으니까 굳이 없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앞으로 오면 칼로 베어버리고 예열 완료. 사미라씨 출동하고 있거든요. 아군이 다 죽으면 좋아요. 오케이. 죽는다. 죽으면 피통이 이렇게 커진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니 딜량도 잘 나오는데? 일단은 계속 돌려볼게요. 이제는 삼성을 좀 찍어줘야 좀 멋이 좀 살 것 같은데. 아니 왜 안 나오니? 어라? 오케이, 찍었다. 아니, 이게 생각보다 사미라가 잘 안 나오네요. 일단 탈론은 삼성 찍었고, 여기는 비전 마법사네요. 충분하죠, 여기 상대로도. 아군이 죽으면 어차피 사미라 피통이 커져서 웬만한 딜 한 방에 안 죽어요. 오케이, 간지럽죠? 나이스. <laughs> 어, 좋은데 진짜? 헐. 왕귀? 체력 삼천구백. 와, 이거 진짜 허수아비랑 너무 잘 맞는데요? 여기서 도전자를 가져오면 제국 하나 내리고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육도전자 갈게요. 아, 근데 잠시만요. 이러면 요거 버려야 되는데? 스웨인? 좀 아쉽긴 하거든요? 아, 아니면 아까 그 그냥 제국을 만들고 그랬나, 뒤집개로? 그거는 뭐 그냥 선택의 차이겠지만 삼성을 찍고 생각할게요. 너무 안 나오는데? 갑자기? 그리고 저 업에서 이제 다른 걸 넣어줘도 되는데 제가 스웨인 삼성이 다 돼가니까 스웨인을 <laughs> 넣어주는 방향으로 갈게요. 어쨌든 피통 큰 지들이, 피통 큰 친구들이 죽어줘야 피통 큰 애들이 얘한테 버프를 넘겨서 더 좋아요. 요 몰아주기 효과가. 나와줘, 나와줘, 형. 됐다. 여기까지 갑니다. 이제는 삼성이랑 안 질 것 같거든요? 뭐 원래도 안 졌지만 오케이. 데미지가 아까보다 훨씬 많이 나와요. 기본적으로 그 그게 많이 올라갔거든요. 반감시키는 거. 나이스. 붙어도 괜찮. 붙으면 그냥 여러 명을 한 번에 잡는 것 뿐이에요. 아니 진짜 미쳤나봐. 아니, 너무 단단한데? 피통 사천칠백. 외인수 삼성. Good. 이거 가져온 건 얘한테 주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제는 훈련복까지 피통 커져서 더 많이 차겠는데요, 피통이? 가보자, 가보자. 여기는 돌연변이인데 카이사 대 구렙이에요. 자, 일단 사이라 평, 사미라 평타도 너무 강하고 확실히 제국 시너지가 있다 보니까 육십 퍼센트의 추가 피해가 있어서 딜이 좀 다르거든요? 끝났다. 딜도 높은데 피업도 가능하고 피통도 이렇게 크다? <laughs> 아, 이거 어떻게 할 건데? 피통 오천구백? 여기서 얘가 들어가준다면 얼마나 높을까요? 체력이? 남은 상대는 여기 비전마법사, 그리고 저격수, 용병이 남았는데, 아니 별로 누굴 만나도 질 것 같진 않은데요. 여기는 비전마법사. 사실상 이거 한 방에 못 녹이면 삼 일 안에 못 잡는다고 봐야 되거든요. 오케이. 자, 아군들이 먼저 죽어주면 돼요. 그동안 삼 일 안에 예열하고 있으면 되고. 오케이, 죽었다 아군들. 그러면 왕귀. <laughs> 어떻게 할 건데 이거. 일단 피통도, 아니 피통이 크고 공격력이 세다 보니까 피흡력이 엄청나죠? 칠천육백. 아니 이게 딜러가 맞냐? 어? 여기서 이제 사이온 이성까지? 아, 피통이 지금 천오백인데 이천칠백! 빨리 죽었으면 좋겠네요. 아, 그러고 보니까 카이사도 도전자라 카이사 넣어줘도 괜찮은데? 아니 뭐 크게 관계 없으니까 가겠습니다. 오케이. 자, 삼 일 안도 예열 중. 물몸 같은 아군들이 다 죽어주면 되는데, 아이고 아군도 너무 세다. 얘네들도 다 산정이어가지고 <laughs> 아, 첫 판부터 좀 신박한 걸 찍어보네요. 아직 잠도 좀 덜 깼는데 여기서 딱히 먹을 건 없지만 피통 관련된 거? 오케이. 물려서 딱히 찾을 건 없네요. 그러면 일단 요거는 그래도 얘한테? 자, 이번에는 저격수. 이게 피통이 크다 보니까 저렇게 라위가 있어도 무섭지가 않거든요? 피뻥으로 버텨가지고. 오케이. 근데 한 가지 또 아쉬운 거, 피오라 가엔이 살짝 아깝네요. 저 빨리 그냥 죽어가지고 체력이나 높여주지. 끝났다. 그나저나 첫판이라 그냥 목풀기 겸사 겸사 대충 하려고 했었는데 뭐 이러냐. <laughs> 아, 그리고 저 가엔 버리고 싶거든요. 피오라 찾아서. 어? 나오나 진짜로? 까비. 자, 가보겠습니다. 상대는 비전마법사. 계속 이겼던 상대라 위화감이 없거든요. 지금 십일 연승 중인데 큰일 났다 이거. 제국은 진짜 이거 제국의 몰아주기 가져왔을 때 가면 괜찮은 것 같아요. 헐. 조심스럽게 지는 상황 살짝 연출해보고 여기서 이겨서 역전의 짜릿함. 자, 그러면 가엔 찾아서 갈아볼까요? 나와줘. 갈아버리게. 나왔다. 갈아버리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가엔을 조금만 아껴볼까요? 주지 말고. 별로 질 것 같지가 않아요 여기한테. 좀 세긴 한데? <laughs> 약간 세긴 하네요. 가보겠습니다. 좀 두려운 상대지만 사미라가 괜찮기 때문에 가능할 수도 있다는 거죠. 보여주자. 자, 아군들이 빨리 죽어줘야 돼요. 죽으면 오케이. 자, 맞아도 안 아파요. 맞아도. 끝. <laughs> 와, 뭐야. 아니, 피통이 분명 팔천 몇백이 됐을 텐데, 아, 그거 못 본 건 좀 아쉽지만 몰아주기 시너지 가져왔을 때는 진짜 해볼만 하네요. 뭐 어쨌든 좋습니다.